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수원시가 최근 4개 종교와 협력해 무연고 사망자의 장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무연고 사망자란 가족이나 친족이 없이 죽음을 맞거나 시신 인수가 거부당해 장례를 치를 수 없는 사망자를 말하는데요. 이에 수원시는 전국 지자체 중 처음으로 무연고 사망자 장례에 필요한 일체 비용을 지원하며 4개 종교는 분기별로 돌아가면서 장례 의식을 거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자세한 소식 수원시청 장묘문화팀 김주희 담당 주무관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무관님 나와 계시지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수원시가 최근 4개 종교와 함께 무연고 사망자의 장례를 지원하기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자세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수원시에서 공영장례 지원조례가 올해 2월에 제정되고 또 시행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연고가 없는 사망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장례 의식이 없이 안치실에서 바로 화장장으로 가는 방법으로 시신 처리를 해왔는데요. 이 수원시 공영장례 지원조례 제정의 의미인 인간 존엄성을 지켜주고자 기존의 처리 방식의 장례 의식을 추가하는 지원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수원시는 공영장례가 이제 형식적인 추모 의식이 되지 않도록요, 품격이 있고 정성스러운 이제 추모 의식을 준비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던 중에 종교의식으로 하는 것이 어떤지 결정을 하게 되었고요. 그에 따라 이번 7월 22일 업무 협약식을 체결해서 수원시와 종교단체가 추모 의식에 대한 목적을 공유하고 또 그 구체적인 방안으로 종교단체가 추모 의식을 종교의식으로 거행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구체적인 그 협약에 따른 내용은 그 공영장례 추모 의식을 거행할 때 고인의 생전 종교를 알 수 있는 경우에는 그 해당 종교 의식을 우선해서 거행할 수 있도록 하고요. 알 수 없을 경우에는 분기별로 정해진 종교단체에서 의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8월부터 저희 시행될 예정이고요. 아마 첫 공영장례는 이제 3분기에 담당 종교인 원불교가 맡아서 해주실 것으로 협약이 되었습니다.
네. 예.
예, 기타 다른 내용은 이제 수원시 내 장례식장에서요, 기본적인 이제 고인의 염습이나 입관 같은 시신 모심을 맡아서 해주시고요. 그 이후에 장례 의식을 위한 빈소나 제사상 차림, 그다음에 뭐 기타 물품 같은 것도 같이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아주 그 좋은 협약을 맺고 진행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기존에는 장례 의식이 없이 안치실에서 화장장으로 바로 가서 시신 처리를 했다는 것이 얼마나 이 일을 하실 때 안타까우셨을까 싶습니다.
네.
예.
네.
지금 그 무연고 사망자가 좀 얼마나 됩니까?
사실 점점 늘어나는 추세고요. 올해 2021년 1월부터 7월까지 발생한 게 벌써 41건이에요. 작년에 2020년 1년간 발생 건수가 저희 52건이었음을 감안하면 벌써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보통 그 이유는 지금 뭐 핵가족이 너무나 보편화가 되어 있고 또 최근에는 그 코로나로 인해서 고독사가 많이 늘고 있기 때문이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예.
또 생활고로 인해서 병원비라든지 장례비에 부담을 느낀 유족이 이제 시신 인수를 기피하는 경우도 점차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발생한 41건이라는 것은 수원시 안에서 발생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전국에는 훨씬 더 많은 그 무연고 사망자가 발생하겠군요.
네, 네.
예. 이 무연고 사망자가 점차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렇게 가족도 없이 죽는 사람, 또 죽더라도 가족이 시신을 거부하는 그런 경우가 점차 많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 사회가 얼마나 그 각박해지고 있는가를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다른 지자체에서는 무연고 사망자의 장례가 어떻게 치러지고 있습니까?
먼저 이제 대표적으로는 저희 2018년부터 서울시 같은 경우는 벌써 이런 무연고 사망자의 장례 의식을 치러주고 장례 지원도 같이 해주시고 있으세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대행 업체에서 위탁을 해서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보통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서울시립승화원에서 이제 고인을 모시고 이제 화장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전용 빈소가 있으셔서 거기에서 뭐 30분 정도 뭐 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고 또 유족이 원할 경우에는 그 기간 동안 뭐 종교 의식을 하실 수도 있게끔 지원을 하기도 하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는 저희 2020년에 공영장례 지원 조례가 제정이 됐고 그래서 이제 각 시군의 무연고 사망자 지원비를 보조하게 돼서 현재는 많은 시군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 뭐 제가 알기로는 인천이나 제주도 등도 올해 조례를 제정한 것으로 알고 있어서요. 많이 시행은 하시고 있는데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제 빈소 운영 시간이 짧거나 아니면 화장 전에 의식을 아주 짧게 간략하게 진행하는 곳이 대부분 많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추모에 참여하고 싶은 지인이나 아니면 뭐 유족이나 이웃이 있더라도 시간상 이제 참석할 수 없는 경우가 좀 생기는 경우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럴 경우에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많은 지인분들이 추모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더 둘 수 있게끔 해야 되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고독하게 죽고 또 마지막 가는 길마저 홀로 보내서는 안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책임이고 또 종교의 책임이기도 한데요. 수원시가 4개 종교에 먼저 제안을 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수원시에서 먼저 4대 종교계에 제안을 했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식적인 추모 의식이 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좀 품격이 있고 정성스럽게 의식을 준비하기 위한 방안을 좀 모색하던 중에요. 종교 의식으로 거행하는 게 어떤가 하고 저희 김기배 환경국장님이 먼저 제안을 해주셨고 저희도 그거에 대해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제안을 했을 때 이제 4개 종교계는 좀 어떻게 반응을 보였습니까?
네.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처음 제안했을 때부터 이제 공영장례 취지와 목적을 너무 충분히 공감을 해주셨고요. 종교계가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기도 했고 또 제가 이것과 관련해서 협약식이라든지 또 구체적인 지원 내용을 요청드릴 때마다 거절하시는 데 없이 하나같이 이제 협조하는 마음으로 모두 수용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놀라기도 했습니다.
네. 네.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종교계가 화답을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 참 감동이고요.
네. <laughs>
사실 우리 공무원 분들도 공무를 하는 것이고 종교의 존재 이유도 공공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잖아요.
네.
우리 사회에 정말 꼭 우리 해야 할 일들을 찾아서 해주시는 우리 공무원분들 또 우리 종교계의 역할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자, 우리 사회가 외로운 이들을 품어주는 일 참으로 중요한데요. 무엇보다도 무연고 사망자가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좀 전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제가 이걸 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요. 인간은 누구나 똑같은 모습으로 태어나잖아요. 그리고 또 죽음에 누구나 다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교 의식을 통해서 어쩌면 다른 사람들보다 생전의 고독과 빈곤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을 고인의 넋을 더욱 정성스럽고 좀 품위 있게 추모하는 것이 이제 가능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공영장례가 생전에 가난하고 고독했던 고인이 죽음 후에도 불평등을 당하지 않도록 유족을 대신해서 우리가 좀 명복을 빌어드릴 수 있는 선진 장묘 문화의 한 가지로 정착되기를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요.
네.
<laughs> 공영장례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신의 일처럼 저희 수원시 담당자 다 믿고 함께 해주신 원불교, 불교, 기독교, 또 천주교 그 4대 종교계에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예.
자, 앞으로 정말 품위 있고 정성스러운 장례 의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무관님과 또 4대 종교계의 종교인분들이 잘 마음을 모아서 잘 이 일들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예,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수원시청 장묘문화팀의 김주희 담당 주무관님이었습니다. 주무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